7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수요 예배는 은혜 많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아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꼭 은혜 받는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29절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성숙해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하루하루 믿음과 인격이 성숙해져야 합니다. 본문은 이방인의 할례와 율법 이행에 관한 문제로 갈등의 위기를 맞았던 초대교회의 성숙한 대처를 보여줍니다. 교회와 성도가 본받아야 할 성숙한 신앙의 모습에 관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의 연설로 온 회중이 잠잠해지자 바나바와 바울이 전도 여행에 관해 보고하며 이방인에게 나타난 표적과 기사를 증언했습니다. 베드로가 말하고 회중은 잠잠히 생각하며 또다시 바나바와 바울이 말하고 회중은 집중해서 듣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경청하는 모습은 모든 갈등을 해결할 출발점입니다. 나의 옳음만을 관철하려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모두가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생각하며 경청하는 성숙한 모습이 초대교회에는 있었습니다. 이어서 야고보가 시므온의 증언을 다시 환기시킨 후에 구약 선지자들도 이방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음을 예언했다고 논증합니다. 야고보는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의견을 취합하고 말씀을 토대로 해석합니다. 말씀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균형 잡힌 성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상황과 문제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말씀을 올바르게 적용하는 능력입니다. 야고보는 결론적으로 두 가지를 제안하죠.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나 율법의 멍에를 씌우지 말자는 제안과 단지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만 멀리하게 하자는 제안입니다. 야고보의 제안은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들을 모두 만족시키는 지혜로운 판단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신중하게 결정한 회의 결과를 바나바와 바울 편에 편지만 보내지 않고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단을 함께 보낸 것은 오해와 논란의 소지를 방지하고 바나바와 바울의 짐을 덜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또한 바나바와 바울이 공동체로부터 사랑받는 자이며 예수님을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자들임을 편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교회는 모든 결정을 성령과 우리가 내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향해 평안을 빌어줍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자신들의 입장만을 고집하지 않고 말씀에 따라 판단했으며 성령을 의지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평안을 빌며 친밀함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갈등의 문제에서 시선을 놓치지 말아야 할 대상은 문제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느라 사람을 놓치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성숙함은 우리 공동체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죠. 경청, 말씀을 통한 문제 해석, 배려와 존중, 성령을 의지하고 맡기는 모습, 이 모두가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아름다운 관계의 원리가 되어 성숙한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 날을 주셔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갈등이 있을 때마다 서로 시기와 질투로 인해 배려하지 못하고 무시하고 대화를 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있을 때가 많습니다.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해가는 모습을 우리도 본받게 하셔서 더욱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교회는 더욱 부흥하게 하시고 성도의 신앙은 더욱 성숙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